여러분 안녕하세요. Silver Queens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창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니어 창업이란 중년 이후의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활동을 넘어 개인의 자아실현과 사회적 기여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사회적 의미를 가집니다. 고령화 사회가 진행됨에 따라 시니어 창업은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경제적 독립뿐만 아니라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 창업이 유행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에도 활동적인 삶을 원하는 중년층이 많아졌습니다. 둘째, 퇴직 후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지만 재취업이 어려운 현실에서 창업은 매력적인 대안이 됩니다. 셋째, 정부와 지자체에서 중년층을 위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어 창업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서울시는 중년층을 위한 일자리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천사백 명의 중년 거주자들에게 직업 훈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는 중년층의 재취업과 창업을 돕는 중요한 정책이 될 것입니다. 또한 서울시는 중년층을 위한 서울형 시니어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현장 실무 경험과 직업 훈련을 동시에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년층이 새로운 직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실질적인 경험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여성 기업인을 위한 글로벌 스타트업 가속화 프로그램을 출범시켜 여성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는 여성 기업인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더불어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이 대학생 중심에서 경력 단절 여성 중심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이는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여성 기업인 제품의 공공조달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 점 이조 원으로 확대될 예정이며 이는 여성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이를 통해 여성 기업인들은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서울시는 서울 시니어 일자리 지원센터를 개설하여 육십 세 이상 서울 시민들의 취업을 전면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센터는 시니어들의 취업 상담, 교육, 일자리 연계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여 시니어들의 경제활동 참여를 돕게 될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해 에이아이, 빅데이터, 디지털 마케팅 등의 기술 교육 프로그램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급변하는 디지털 시대에 중년 여성들이 뒤처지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여성 기업인들의 경영 과제 해결을 위한 맞춤형 지원이 강화될 예정이며 이는 여성 창업의 성공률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성 기업인들은 사업 운영 중 겪는 다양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서울시의 오십 플러스 캠퍼스에서는 중년층의 창업 incubating을 위한 공간과 전문가 코칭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는 중년층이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새로운 여성 기업 활동 촉진 기본 계획이 수립되어 여성 창업에 대한 새로운 비전과 목표가 제시될 것입니다. 이 계획은 앞으로의 여성 창업 지원 정책의 방향을 제시하고 더 많은 여성들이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정책과 지원 프로그램들은 중년 여성들의 시니어 창업을 크게 활성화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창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과 준비도 중요합니다. 시장 조사와 사업 계획 수립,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 개발, 그리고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에서 마이스터 심슨 부대찌개를 운영하는 심대근 사장의 경우가 있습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삼십 년 가까이 근무하다 퇴직하고 음식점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심 사장은 독특한 레시피의 부대찌개를 개발하고 철저한 위생관리와 고객 서비스로 차별화에 성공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한지로 만든 맞춤 수의를 제작하는 사업을 시작한 김정숙 대표가 있습니다. 그녀는 대학 교수로 재직하다가 은퇴 후 전통 소재를 활용한 독특한 아이디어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고령화 시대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한 결과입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퇴직한 한 여성은 파우더워시 개발에 도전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실패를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재도전하여 성공적으로 사업을 이어갔습니다. 이 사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전문 분야에서의 경험을 살린 아이템 선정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 창업에 성공한 한 퇴직 교사는 자신의 교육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맞춤형 온라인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디지털 기술에 대한 학습과 젊은 개발자들과의 협업을 통해 세대 간 격차를 극복하고 교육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중년 여성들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니어 창업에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먼저 시장 조사와 사업 계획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철저한 준비 없이 시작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소비자의 의견을 경청하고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체력 관리와 건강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신체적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하니까요. 시니어 창업은 단순히 경제적 활동을 넘어 개인의 자아실현과 사회 기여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다양한 지원 정책을 적극 활용하고 자신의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면 의미 있는 중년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Silver Queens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풍요로운 중년을 응원합니다.